자, 두 번째 참가팀을 모셔볼까 합니다. 이분들은 양반의 고장 전북 김제에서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온몸을 아프게 하고.
결과는 축하드립니다. 김제하나 노래교실. 반갑습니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제 하나새마을금고 강사 강민영.
회원은 안명희입니다.
그렇군요. 지난번 무대가 기억이 납니다. 우리 그 회원님께서 이 무대에 오르셨을 때 눈시울이 붉어지시면서 이제 그 남편에 대한 사랑을 이렇게 고백을 해 주셨었는데,
저희 남편께서 이 악기를 배우고 싶어서 저도 모르게 악기를 사놓고 한 달 만에 위암이 걸렸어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악기를 못하게 돼서 이 악기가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배우고 있습니다.
원래 그 남편분께서 암에 걸리셔서 굉장히 고생을 하고 계셨는데 이제는 또 이렇게 우리 또 사모님께서 많은 내조도 해주시고 이렇게 또 잘 보살펴 주신 덕분에 이렇게 완쾌가 되었다고 하는데 혹시 이 자리에 계십니까?
네.
안 그러면 아, 앞에 계신가요? 잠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무대 위로. 아이고, 멀리 또 이렇게 전북에서 서울까지 이렇게 오셨는데요. 네네네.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우리 그 사랑하는 아내분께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예.
어땠습니까? 이렇게 그 몸이 안 좋으셨을 때 마음도 굉장히 불편하셨겠습니다.
그러죠. 마음고생 많이 했죠.
아이고, 그래요. 그래도 고생을 해준 사랑하는 나의 아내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편안하게 한 말씀 전달해 주십시오.
예, 그동안 고마웠고 사랑한다고 꼭 얘기하고 싶어서.
이야, 우리 회원님도 이제 사랑하는 우리 남편에게 여보 이제 더 이상 아프지 말고 앞으로 어떻게 지내자고 한 말씀 전달해 주십시오.
여보, 이제 앞으로는 아프지 말고 내 말 잘 들어.
말을 잘 들으라고요.
고마워.
<laughs> 사랑한다고 하면 안아주십시오. 사랑해요. 안아주세요. 사랑해요. 뽀뽀 뽀뽀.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노래 잘할게.
네, 우리 사랑하는 남편분의 응원에 힘입어 우리 또 전북 김제의 자랑 우리 강사님이시죠. 우리 강사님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
자, 오늘 노래는 박정식 선생님의 노래 중에서 멋진 인생입니다.
멋진 인생 좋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멋진 인생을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출발합니다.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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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일세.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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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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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더냐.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백지장도 맞들면은 가볍다는데
세상살이 힘들거든
함께 살아봐요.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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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
월장원전의 첫 번째 무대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김제 하나 노래교실과 서울 동부 노래교실. 자, 우리 서울 동부 노래교실 강사님 어떠셨습니까?
와, 이번에는 쟁쟁한 분이 올라오셔가지고 진짜 심장이 너무 떨려요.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멀리서 오신 김제 하나 노래교실 우리 강사님 어떠셨습니까? 이렇게 보통 이제 그 노래를 부르다 보면 감이라는 게 오거든요. 아, 그래도 우리 팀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마음을 비웠고요. 마음 비우니까 참 놀고 가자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안명희 회원님께서는 전북 김제에서 떡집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월 매출이 1억이라고 들었습니다. 농담입니다.
아, 진짜입니다.
제가 모릅니다.
진짜입니다. 아, 진짜입니다.
그냥 떠들어 본 겁니다.
예, 진짜.
진짜예요?
예, 맞습니다.
오늘 하루 문을 닫게 되면 300만 원의 그 손실이 있다고 하던데 괜찮습니까?
아, 여기서 벌어갖고 가려고요.
아, 벌어서, 야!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심사위원분들께 한번 여쭤볼까 합니다. 우리 김정욱 심사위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네. 역시 월장원전이라 그런지 심사하기 진짜 어렵네요. 서울 동부 노래교실 이 두 분은 외모에서도 그런 게 느껴지는데 목소리도 참 우아하신 것 같아요. 성량도 풍부하고 그러한 그 목소리로 가을에 대해서 아주 그 노래를 해주셨는데 가을의 정취를 이제 흠뻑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잘 들었고요. 또 그 반면에 김제 하나 노래교실 두 분께서는 완전히 또 그와는 다른 아주 커다란 흥겨움 같은 거를 전해주시는 것 같아요. 노래 부를 때 그 모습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정말 그 노래를 즐기신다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정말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습니다. 두 팀 너무 잘해주셨어요. 예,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계속해서 김인효 심사위원님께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냉철하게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서울 동부 노래교실 이 두 분은 보니까요, 마치 그 친구, 오래된 친구처럼 이렇게 노래하셨는데, 아, 우리가 이제 약간 나이를 먹어도 이렇게 멋있게 늙어가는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게 해주셨어요. 노래 첫째는 목소리가 굉장히 시원했는데 이제 한 가지 약간 뭐 아쉬운 점이 있다면 굉장히 바이브레이션이 이렇게 너무 굵으면 코드 밖에서 이렇게 벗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점만 조금만 이렇게 줄여서 했다면 너무나 목소리들이 좋아가지고 시원시원했거든요. 네, 그리고 김제 하나 노래교실 멋진 인생, 정말 그 낭군님 위해서 이렇게 준비한 노래인 것 같아요. 멋진 인생 한번 사시라고. 근데 우리 선생님 노래 이 솜씨가 이 보통이 아니세요. 노래가 그냥 시원시원하면서 이 노래에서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매력들을 충분히 다 발휘하신 것 같아요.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과연 두 팀 중에 어떤 팀이 상금 200만 원을 향한 여정을 계속 이어나갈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동부 노래교실과 김제하나 노래교실, 잔잔했던 노래와 신명났던 노래 결과를 공개합니다. 김제하나 노래교실 축하드립니다. 실례지만 너무 꽉 껴안으시면 남편분께서 기분 나쁘시거든요.
축하합니다.
네, 너무 꽉 껴안지 마세요.
저희
네. 어떠십니까, 우리 강민영 강사님?
사실 그 노래는 즐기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즐기고 같이 또 오늘 형님이 제 중학교 선배님인데 모든 걸 다 접으시고 사실 매출이 월 100만 원 조금 넘습니다. 근데 그까지 포기하시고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회원님도 굉장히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예, 제가 요즘에 상복이 터졌습니다. 지난주 일요일 날 전국 색소폰 동호인 아마추어 색소폰 대회 나가서 전국대회에서 금상 차지했거든요.
이야!
또 지난번에 주장원전에서 우승했고요. 오늘 또 월장원전에서 우승할 거고요.
이야! 그럼 떡집 하실 이유가 없으시겠네요.
아니, 나 떡집은 또 부업으로 할 거고요.
아, 부업으로. 떡집은 부업이고 이제 전문적인 가수 활동으로서. 자, 우리 그 손정은 회원님과 이미경 강사님 그래도 잘 하셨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역시 잘하셨어요. 힘이 있고 그냥 밀어내는 힘이 진짜 있더라고요. 예.
굉장히 짧으시네요.
네.
기분이 살짝 언짢으신 것 같은데.
아니야.
네, 손정은 회원님께서는 어떠셨나요?
즐겼습니다. 그냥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꼭 1등 하세요.
좋은 무대 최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결 노래교실.